<clears throat> 네, 반갑습니다, 여러분. 자, 오늘 내 인사가 좀 늦죠? 자, 오늘 내 점프, 잠깐만. 네, 지금부터 오늘 야생, 네, 점프 없이 내 야생 하려고 했는데, 아, 아, 점프, 아, 또 내려. 차라리 날 죽여라. 그래, 차라리 죽고 말 거야. 차라리 죽을 거야. 죽는 게 더 나아. 응, 망했다. 죽자. 아, 근데 빨리, 빨리 죽어야 돼. 응? 응? 좀 빨리 죽어야 돼. 야. 됐어. 자, 이렇게 해서 이제 생존하겠습니다. 자, 일단 내 생존, 내 야생. 일단 나무를 캐야죠. 나무 캐자. 자, 일단 반블럭을 내 만들어야 돼요. <clears throat> 반블럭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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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반블럭을 했고, 저 이제 반블럭, 아, 일단 이거 만들어야 되겠다. 잠만, 일단 이거, 그리고 저 일단 곡괭이, 아, 잠만, 잠만, 잠만. 반블럭 없으면 큰일 나. 자, 그럼 내 광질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최대, 잠깐만, 떨어지면 안 돼. 한 칸이라도 떨어지면 안 돼. 저 웅크리기를 하고 먹으려 했는데, 에이, 안 돼.
아, 잠깐만, 이거, 자, 이러고 이제 여기서, 잠깐만, 그냥 가지 뭐. 됐다. 드디어 올라왔다. 자, 그럼 이제 네, 곡괭이 만들고, 잠깐만, 좀 더 만들어야 되겠다. <clears throat> 자, 이거는 여기다가 네, 바로 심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이제 이쪽으로 또 갈게요. 자, 이렇게 하고 <clears throat> 자, 이렇게 계속 해줄게요. 이 정도면 되려나? 아, 네, 제가 <laughs> 말을 안 한 게 있는데, 좋아요, 구독, 댓글 한 번씩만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영상 보시기 전에, 일단 구독 해주시고, 네, 그러면 되겠습니다. 안 먹어도 돼, 안 먹어도 돼. 괜찮아, 괜찮아. 마을 찾으면 대박인데 마을이 없네. 이렇게. 그리고 잠깐만. 응? 자, 그럼 이제 만들 게 없네. 그렇게 해가자. 응. 됐고, 이제 갑시다. 그래서 이렇게 됐고, 이제 참나무 목재를, 아, 아니다, 이거 참나무 반. 됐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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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리고 여기도 됐고, 그리고 여기도 자, 됐고, 자, 됐다. 응. 오, 해바라기?
잠깐만, 좀 전에 소 본 것 같은데. 아, 소야? 좀 잡혀주면 안 되겠어? 잠깐만, 이 소, 이거. 빨리, 이 소, 아, 올라와, 올라와, 소야. 빨리, 올라와. 어. 근데 일로와, 빨리. 빨리 일로 와라고. 이 소가 진짜. 씨. 오, 고생한 보람이 있어. 잠깐만. 이거, 오, 됐어. 잠깐만, 그냥 이쪽으로 떨어져서 이렇게 가면 되는 거잖아. 자, 됐고. 저, 좀만 더, 아. 이거 생존을 할 수 없는데? 맛있어, 맛있어. 응. 이건 뭐, 생존을 할 수가 없어, 할 수가 없어. 이렇게 뛰어다니면 되는 걸. 안 해, 안 할 거야. 안 해, 안 해.